그 안반동 상태로 그 6번이 한 쿼터에 3개를 넣었어, 3점을. 그렇지. 샷!
자, 그 다음부터 붙어줘. 자, BAD!
예비 페널티!
손 들어, 손!
Good shot!
구다, 구다! 괜찮아, 괜찮아, 붙어. 얘기해. 선웅아, 뜨는 거. 태훈이 형. 두 개만 해볼까?
에이!
백, 백!
서영아, 정신 차려! 야, 밑에 골 안 해!
나이스 쏘!
7, 6, 5, 4, 3, 2, 1. 수비해, 수비! 수비하라!
앞선 얘기 좀 더 해줘. Good D, good D. 밑선들 계속 밀어내.
우리 타이머 어떻게 되지?
하나 더. 왜?
왜? 자기가 넘어진 거잖아.
아, 다치잖아. 나 너무 일단 소리 지르면 다 불어줘. 아, 좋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박스.
에이, 오펜스! 오펜스!
좋아, 좋아. 저기 오펜이래. 오펜이래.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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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펜이래, 오펜. 점수 올라간 거지.
노카운트, 노카운트.
노카운트, 노카운트.
6대2, 6대2.
아, good D. 좋아, 맞아. 자, BAD!
페널티!
에이!
워워워.
아, 좋은 파울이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대로 해봐.
Good D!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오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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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심판 주고 해, 심판 주고.
페널티!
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세.
세, 세, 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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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가드, 가드 잡아.
영수야, 뛰어.
좋아, 좋아, 좋아.
3파울, 3파울.
잘 끌었어. 성혁아, 성혁아. 이제 쓰지 말고 한번 해봐. 예. 파울 없이 하나 하자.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왜?
아, 쳤어요.
점프하지 말라는 말을 아주 귓등으로 다 찌냈네.
점프했네.
알겠어.
괜찮아,
볼 투입이 되면 안 됐어.
절대 안 들어가.
박스 하자, 박스.
선웅이 슈터! 선웅이 슈터 박스!
아, nice 박스, nice 박스.
Nice 유창! Nice 유창!
팀 파울인데? 팀 파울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서영아, 파울 없어. 파울 없어.
Back, back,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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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뛰어, 뛰어, 뛰어! 야, 반대! 파울 없이! 아, 점프! 점프 뛰지 말라니까! 얘들아, 점프 뛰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Nice! Good, good! 유창아, 유창아! 붙어. 선웅아, 뜨는 거 끊어. 뜨는 거 끊어. 야! 점수 반대로 올라갔어요. 점수 반대로 올라갔어요. 점수 반대로 올라갔어요. 감사합니다.
준혁이 형 시간 봐.
영서야, 파울하지 마.
뛴다, 뛴다, 뛴다!
One shot, one shot, one shot!
야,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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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오!
4, 3, 2, 1.